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심장의 심박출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박출량은 우리가 CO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Cardiac output의 약자에 해당이 됩니다. Cardiac output이 바로 심박출량에 해당이 되고요. 심박출량에 의미하는 거는 우리가 단위를 알면 그것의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데요. Cardiac output의 단위는 리터 per minute에 해당이 됩니다. 즉 1분 동안 얼마만큼의 혈액을 온몸으로 보내느냐, 펌프질을 해서 보내느냐, 이걸 바로 심박출량이라고 하고 cardiac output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Cardiac output은 그것을 구하는 공식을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바로 stroke volume에 곱하기 heart rate로 구하게 됩니다. Full name을 한번 적어 드려 볼게요. Stroke volume 그리고 heart rate. 자, stroke volume이라는 거는 1회 박출량에 해당이 됩니다. 단위는 리터 per beat에 해당이 됩니다. 즉, 한 번 비트 꽝 했을 때 얼마의 혈액을 내보내느냐, 이게 바로 stroke volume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heart rate는 심박동수에 해당이 되죠. 자, 심박동수의 단위는 beat per minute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약자로 BPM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죠. 그래서 stroke volume과 heart rate를 곱하게 되면 beat beat 사라지고 리터 per minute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cardiac output의 단위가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cardiac output은 stroke volume 곱하기 heart rate다. 이 공식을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정상 수치를 얘기를 해보자면 휴식 중에 성인의 경우에 있어서 stroke volume은 약 70ml per beat에 해당이 됩니다. 즉, 한 번 박동을 할 때 약 70ml를 내보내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심박동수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70 bpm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70, 70 곱하게 되면은 cardiac output은 4900ml per minute 정도에 해당이 되겠죠. 이것은 약 5리터 per minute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cardiac output 같은 경우에는 휴식 중 성인에 있어서 분당 5리터 정도의 혈액을 온몸으로 순환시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공식을 토대로 cardiac output이 stroke volume과 heart rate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 어떤 식으로 영향을 받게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art rate에 대해서 먼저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심장은 자동능이라는 것을 갖게 됩니다. 즉, 다른 자극이 없어도 스스로 박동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심장 여기가 right atrium, 우심방, 그 다음에 right ventricle, 우심실, left atrium, 좌심방, left ventricle, 좌심실에 해당이 됩니다. 바로 이 우심방에 SA node라는 거를 갖고 있죠. 얘는 바로 페이스메이커로 자율 박동을 일으킬 수 있는 심근의 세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SA node에서 만들어진 정상적인 심장의 박동을 바로 sinus rhythm이라고 얘기를 하죠. 우선 정상 수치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Heart rate의 정상 수치는 성인에 한해서 60에서 80 bpm 정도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heart rate이 너무 느려요. 그걸 바로 우리는 bradycardia라고 얘기를 합니다. 서맥이라고 얘기를 하죠. 서맥은 60 bpm보다 낮은 경우를 우리는 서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너무 박동수가 너무 빨라요. 그거를 바로 tachycardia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빈맥이라고 얘기를 하죠. 빈맥은 100 bpm보다 컸을 때를 우리는 빈맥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heart rate이 만약에 증가를 해요. Heart rate이 증가하게 되면은 cardiac output은 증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cardiac output은 stroke volume에 곱하기 heart rate를 한 게 바로 cardiac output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heart rate이 증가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cardiac output은 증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heart rate이 너무 빠른 경우, 즉 tachycardia가 있을 경우 오히려 cardiac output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심장박동이 너무 빠르게 뛰게 되면은 심장 주기가 단축이 되겠죠. 당연히 심장 주기는 심장이 수축하는 수축기와 이완기로 나뉘어 볼 수가 있습니다. 심장 주기가 빨라진다라는 거는 수축기도 단축이 되고 이완기도 단축이 된다라는 말인데요. 하지만 시간적으로 이완기의 단축이 더 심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심방에서 심실로 유입되는 혈액량이 감소할 수밖에 없겠죠. 옆에 심장을 한번 그려볼까요? 심장이 이렇게 있어요. 자, 심장의 이완기에는 심방에서 심실로 혈액이 채워지는 시기가 바로 이완기입니다. 근데 이 박동수가 너무 빨라요. 그러면 충분히 채워질 시간을 벌지 못하고 바로 수축을 해버려서 밖으로 내보내게 되는 거죠. 즉 충분히 심실 충만이 일어나지가 못하게 됩니다. 즉 심실 충만이 떨어지게 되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stroke volume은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심근의 산소 소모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즉 heart rate이 빠르다라는 말은 굉장히 심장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산소 소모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이완기가 굉장히 짧게 되죠. 이완기가 짧게 된다라는 거는 관상동맥으로 혈류가 감소하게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요거 잠깐 이 뒤 앞에 그림에서 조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심실에 혈액이 채워져요. 그리고 이 심실이 수축을 할 때 혈액이 aorta를 통해서 슝 하고 온몸으로 혈액을 내보내게 되겠죠. 그래서 뇌에도 보내고 상지에도 보내고 하지에도 보내고 온몸에 혈액을 보내는데 그 중에 일부는 심장으로도 혈액을 보내줘야 하겠죠.
그 심장으로 보내는 혈액은 관상동맥을 통해서 심장으로 혈액을 보내게 됩니다. 그 관상동맥은 요 aorta, 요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는데 이 관상동맥으로의 혈액은 심장이 수축할 때 관상동맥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반대로 이완을 할 때 대동맥의 탄성에 의해서 되돌아오는 혈액이 이 관상동맥을 타고 심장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완기가 충분히 유지가 되어야 이 관상동맥을 통해서 혈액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즉, 다시 돌아와 볼게요. 즉, 이완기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관상동맥으로의 혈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심근의 수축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간단히 얘기하면 heart rate이 너무 빨라지게 되면 심근이 너무 많은 산소의 소모량을 가져가게 되는데 그에 맞춰 산소를 잘 받아줘야 하는데 그 잘 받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심근의 힘이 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축력이 떨어지게 되고 결국 이런 것들로 인해서 cardiac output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cardiac output은 heart rate에 비례해서 증가하는 게 아니라 너무 빠른 tachycardia에서는 오히려 cardiac output이 떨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heart rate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art rate에 영향을 준다라는 건 바로 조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SA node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인들에 대해서 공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자율신경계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율신경계에는 교감과 부교감이 있죠. Sympathetic 그리고 parasympathetic이 존재하고 있는 거죠. 자, 교감신경을 통해 자극되는 게 바로 노르에피네프린 그리고 에피네프린에 해당이 되는데요. 얘네들은 바로 이 SA node를 자극해서 heart rate를 빠르게 일으키는 물질이다, 에이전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반면 부교감을 통해서 분비되는 물질인 아세틸콜린은 heart rate에 negative 작용을 한다. 즉 heart rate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자, 여기 옆으로 와볼까요? 자, SA node 같은 경우에는 자율 박동을 하게 됩니다. 즉 교감과 부교감이 없어도 SA node는 자율적으로 sinus rhythm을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만약에 교감과 부교감이 둘 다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heart rate는 굉장히 빨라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런데 우리가 한 정상적으로 60에서 80 bpm을 유지하는 이유는 바로 부교감 신경이 바로 SA node를 어느 정도 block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heart rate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교감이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heart rate는 기본적으로 자율 박동에 의해서 굉장히 빠른 heart rate를 가지게 된다. 이렇게 하나만 추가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바로 호르몬입니다. 호르몬은 대표적인 호르몬이 있죠. 갑상선 호르몬, 바로 T3, T4 같은 경우에는 heart rate를 굉장히 많이 증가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갑상선 항진증이 있으신 분들은 heart rate도 빨라질 수 있고 대사율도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증상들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다양한 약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Heart rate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약들에 대해서는 뒤에서 stroke volume에 있는 약들과 거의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고요. 네 번째는 체온의 영향을 또 받게 됩니다. 즉 체온이 증가하게 되면은 대사율이 증가하게 되면서 heart rate도 빨라지게 됩니다. 자, 다섯 번째는 anxiety, 불안, 심리적인 요인도 heart rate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안하게 되면은 heart rate이 굉장히 빨라지게 되죠. 자, 그리고 여섯 번째, 나이도 heart rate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영유아 같은 경우에는 120에서 140, 물론 나이에 따라서 그거보다 더 높을 수도 있고요. 정상이 굉장히 높죠. 하지만 성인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60에서 80 정도의 BPM을 갖게 됩니다. 자, 이렇게 heart rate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이런 heart rate는 정상 수치를 항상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정상적인 혈류를 온몸으로 순환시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heart rate이 변화가 심하게 된다라는 것을 감지하는 감지장치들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추가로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뒤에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heart rate를 감지하는 거는 한 네 가지 정도로 조금 설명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baroreceptor라고 해서 압력수용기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Bainbridge reflex, arterial reflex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chemoreceptor, 화학수용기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limbic system이 있는데요. 이건 조금 이따 적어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먼저 baroreceptor부터 얘기를 해봅시다. 자, 압력수용기는 기계적인 자극을 받아들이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Mechanoreceptor, sensory neuron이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즉, 혈관 안에 분포를 해서 혈관이 늘어나거나 어떤 압력을 받는 거를 감지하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는 여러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정도만 얘기를 해볼게요. 자, 여기가 aorta예요. Aorta. Aorta가 이렇게 있고 Aorta에서 이렇게 가지를 내서 위쪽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세 가지가 있죠. 그 중에 하나에서 이렇게 또 가지를 내서 뻗어나가게 되는데, 자, 그 중에 이 aortic arch에 receptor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baroreceptor, 즉 압력 수용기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정도에 이렇게 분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여기가 이제 left죠. Left, 얘는 left internal carotid artery, 그리고 얘는 right internal carotid artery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internal carotid artery에 이렇게 압력 수용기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얘는 carotid sinus receptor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쨌든 이 명칭이 그렇게 중요한 거는 아니고요. 여기 밑에를 좀 그려보면 여기 aortic 판막이 있고 여기 이제 좌심실이 있겠죠. 좌심실에서 수축을 꽝 하게 되면서 혈액이 이렇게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 혈액이 혈관벽에 부딪히는 그 압을 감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압이 떨어지게 되면은 압이 너무 떨어졌네. Heart rate를 증가시켜야 돼. 이런 신호들을 마구 보내면서 heart rate를 조절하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압력 수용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Bainbridge reflex 같은 경우에는 볼륨, blood volume을 감지하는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Blood volume이 너무 증가했어요. 볼륨이 전체적인 우리 몸의 혈액에 순환하는 볼륨이 증가한다. 그러면 심장으로 돌아오는 정맥 환류도 증가를 하게 되겠죠. Venous retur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정맥 환류량이라고 하죠. 정맥 환류량이 증가하게 되면은 당연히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액도 많아지게 되겠죠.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액을 받아주는 게 바로 right atrium, 우심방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우심방의 볼륨이 증가하게 됩니다. 즉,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우심방이죠. 즉, right atrium은 superior vena cava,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오는 inferior vena cava를 통해서 온몸에서 순환하고 돌아오는 혈액을 이제 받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몸의 혈류량이 많아지게 되면은 당연히 돌아오는 정맥 환류량도 많아지기 때문에 right atrium에서 볼륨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이것을 감지하게 되는 거죠. 바로 볼륨이 많이 차게 되면은 심방벽에 벽이 stretch, 늘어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 신호를 뇌에 전달하게 됩니다. 뇌의 medulla oblongata로 전달을 하게 되는데요. Medullary control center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이제 cardiac을 조절해주는 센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볼륨이 증가하게 되면은 이 센터에서 볼륨이 너무 많아. 빨리빨리 내보내야겠어. Heart rate를 증가시켜야겠네 부교감을 감소시켜야겠다 해서 부교감을 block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heart rate를 증가시키게 되죠. Heart rate를 증가하게 되면은 빨리빨리 이 심장 밖으로 혈액을 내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blood volume, right atrium의 blood volume을 다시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일부 친구들은 또 궁금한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방벽이 이제 stretch가 됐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이 바로 우심방에도 baroreceptor가 존재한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바로 이 우심방에도 baroreceptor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볼륨이 증가하게 되면은 stretch가 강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BP가 상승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감지하면서 얘는 heart rate를 줄이려고 하는 방향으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자, 얘와 얘가 지금 상반이 되죠. 자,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우심방에서 blood volume이 증가를 하게 되면은 이 baroreceptor보다는 Bainbridge reflex가 조금 더 dominant합니다. 좀 우선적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heart rate이 증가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blood volume이 굉장히 낮아져요. 반대로 낮아지게 되면은 이 right atrium의 볼륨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심방벽의 이 stretch도 떨어지게 되고요. 자, 이렇게 stretch가 떨어질 때는 우선적으로 baroreceptor가 먼저 반응을 하게 됩니다. 얘가 조금 더 dominant 하게 됩니다. 그래서 heart rate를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즉, blood의 볼륨이 증가하게 되면은 Bainbridge reflex가 dominant하게 먼저 우선적으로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압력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는 압력 수용기가 먼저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제 좀 정리가 되시나요? 자, 이제는 chemoreceptor로 가볼게요. Chemoreceptor는 화학수용기로 인체가 대사를 하고 만들어낸 대사 산물에 대해서 반응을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뭐 CO2도 있을 수 있겠죠. 호흡을 통해서 배출한 CO2, 그 다음에 수소이온, 그리고 lactic acid, 뭐 이런 젖산 같은 부산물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O2 레벨도 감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PO2, 혈액 중에 O2의 분압, 그리고 PCO2, CO2의 분압, 그리고 pH의 변화, 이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heart rate를 조절을 하게 되는데요. 자, PO2가 감소할 때, PCO2가 증가할 때, 그리고 pH가 감소할 때, pH가 감소한다라는 거는 바로 acidosis가 나타날 때를 말하는 겁니다. 이럴 때 바로 heart rate는 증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limbic system에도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이 뇌에 있는 limbic system에서는 그 감정 상태에 따라서 heart rate를 변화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heart rate이 anxiety, 불안이 증가하게 되면은 heart rate이 빨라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 limbic system에서 이제 조절을 해주게 되는 거죠. 자, 이제 stroke volume에 대해서 알아봐야 하는데요. 오늘 좀 이것저것 얘기하느라 좀 시간이 길어져서 다음 시간에 stroke volume에 대해서 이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heart rate에 대해서 한번 조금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Cardiac output은 stroke volume 곱하기 heart rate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heart rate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봤는데요. Heart rate는 정상적으로는 SA node의 자율 박동에 의해서 sinus rhythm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SA node를 조절하는 다양한 요인들이 있고요. 교감과 부교감이, 교감은 heart rate를 빠르게, 부교감은 heart rate를 느리게 만들게 됩니다. 호르몬 중에는 갑상선 호르몬인 T3, T4가 heart rate를 증가시킬 수가 있고요. 이 drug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stroke volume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체온이 증가하면 이것 또한 heart rate를 빠르게 할 수 있고, 불안감이 증가하게 되면은 heart rate, 즉 감정 상태에 따라서도 heart rate는 변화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이에 따라서 정상 heart rate의 범위는 조금 다르게 나타나죠. 자, heart rate이 증가하면 무조건 cardiac output이 증가할 것 같지만 너무 heart rate이 빨라지는 tachycardia에서는 오히려 cardiac output이 감소될 수도 있다. 그 이유는 심장 주기의 이완기가 상대적으로 심하게 감소하기 때문에 이 심실이 채워질 혈액을 채울 시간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stroke volume 자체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cardiac output이 떨어지게 되고 심장 박동수가 너무 빨리 뛰게 되면은 그 산소 소모량이 너무 크게 되죠. 산소가 모자른 상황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래서 심근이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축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cardiac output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 heart rate의 변화를 감지하는 다양한 receptor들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압력수용기, 그리고 Bainbridge reflex, 그리고 chemoreceptor, 화학수용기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압력수용기는 혈관벽에 부딪히는 그 압력을 감지를 해서 그 압력이 부족하게 되면은 혈압을 다시 상승시키기 위해서 heart rate를 빠르게 조절을 해주는 거고요. Bainbridge reflex 같은 경우에는 볼륨을 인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심장으로 돌아오는 이 우심방의 혈액이 너무 많이 차게 되면은 얘네들을 빨리 내보내기 위해서 heart rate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즉 Bainbridge reflex는 볼륨에 대해서 반응을 하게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chemoreceptor는 대사산물에 대해서 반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혈액 중에 산소의 분율, 그리고 이산화탄소의 분율, 그리고 acidosis가 있는지 이거에 따라서 heart rate를 조절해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cardiac output의 heart rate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stroke volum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